투자까지 눈여겨봐야 할 경제 이슈를 깊이 있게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경제읽기 김치형 경제전문기자 만나보겠습니다. 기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블록딜 얘기를 해주신다고 하네요. 그럼 블록딜이 뭔지부터 설명을 해주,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네. 네. 오늘 설명드릴 블록딜은요, 주식시장에서 쓰이는 용어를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대량의 주식을 한꺼번에 단일 가격으로 상대방과 거래할 때 이제 블록딜이라는 표현을 쓰게 되는데요.
네.
여기서 상대방이란 꼭 한 명이거나 혹은 한 개의 법인을 말하는 것은 아니고요. 다수의 기관 또는 다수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단일 거래로 대량의 거래가 한 번에 이루어졌다 그러면 보통 블록딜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근데 블록딜이 이렇게 세간의 관심을 모으는 게 카카오페이라고 하는 회사 때문이잖아요.
네.
음.
어, 최근에 카카오페이가 많이들 아시는 것처럼 모바일페이를 중심으로 사업을 영위하는 이제 카카오 계열사지 않습니까?
네.
어, 이 회사가 이틀 전에 이 카카오페이의 주식 오백만 주가 블록딜 됐다 이렇게 공시를 했습니다. 원래 이 주식을 보유하고 있던 곳은 알리페이라는 중국 기업이고요.
네.
어, 더 정확히 말하자면 알리페이 싱가포르 홀딩스가 이 회사의 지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차피 알리페이 싱가포르 홀딩스가 알리페이가 출자한 회사이기 때문에 편의상 제가 그냥 알리페이라고 계속 하겠습니다.
네.
이 알리페이는 카카오페이의 이 대 주주입니다. 어, 두 번째로 주식을 가지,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어, 이 대 주주인 알리페이가 오백만 주라는 대량의 주식을 블록딜로 매각하면서 어, 이 소식이 전해진 다음 날 카카오페이 주가가 십오 퍼센트나 빠졌습니다. 그리고, 어, 이날은 뭐 장중에 마지막에 십오 퍼센트로 끝나긴 했지만 장중에는 이십 퍼센트까지도 주식이 하락하기도 했고요.
네.
그리고 또 그 다음 날인 오늘 추가로 또 일 퍼센트 넘게 주식, 주가가 또 빠졌기 때문에, 어, 이 블록딜에 대해서 이제 주주들의 원망이 좀 큰 상황이고요. 어, 카카오페이는 지난번에도 한번 이 블록딜 이슈가 있었거든요.
네.
어, 그리고 또 일각에서는 이렇게 블록딜이 일어나게 되니까 결국 개미 투자자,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만 블록딜로 피해를 보고 있다, 이런 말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네, 뭐 지금 방송 들으시는 청취자분들도 그러실 거예요. 아마 왜 대규모 블록딜을 하는 거지? 이렇게 궁금증을 가지실 것 같거든요.
네네. 어, 사실 개인 투자자들은 블록딜을 하고 싶어도 못합니다. 일단은 물량이 너무 적기 때문에 블록딜을 할 필요도 없고요. 하려고 해도 응해주는 사람이 없다는 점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블록딜은 중간에 이 물량을 받아갈 투자자나 기관을 연결해주는 일종의 주관사가 있거든요.
음, 네.
어, 이 또한 증권사들이 대부분 이 주관사 창구 역할을 해주는데요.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블록딜은 일종의 도매거래 같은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물건을 대량으로 구매할 때 가격 할인을 받는 것처럼 주식도 이렇게 대량으로 한꺼번에 받아가게 되면 할인율이라는 걸 적용해서 받아가는 투자자나 기관들이 어, 현재의 주가보다 조금 싸게 가져갈 수 있게 해줍니다.
네.
어, 그래서 일반 개인들은 물량도 물량이지만 어, 가격 할인을 해주면서까지 자기 주식을 팔 이유가 없기 때문에 블록딜에 나서지 않게 되는 거고요. 하지만 이제 대량 거래를 하는 기관 투자자들은 팔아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서 이번 카카오페이 사례처럼 오백만 주를 팔아야 되는데 이 회사 최근 하루 거래량이 주식이 한 이삼만 주 정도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오백만 주 다 팔려면 몇십 일 동안 계속해서 주식을 팔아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 되면 매도 주문이 나올 때마다, 매수 주문이 나올 때마다 계속해서 매도 물량을 내놓으면서 주식을 팔게 되면 주가가 계속 떨어집니다.
음. 네.
그렇다 보니까 그것도 딱히 좋은 게 아니다 보니까 매물을 한꺼번에 받아갈 사람을 찾아서 단일 가격에, 가격의 도매거래처럼 한 번에 넘기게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일단은 대규모 지분을 팔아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되면 이렇게 주관사에게 일부 돈을 주고라도 또 조금 된 할인된 가격이더라도 이렇게 블록딜을 통해서 주식을 팔게 되는 겁니다.
네. 음. 근데 시장에 그 주식시장에 이렇게 그 대량의 매도 물량이 나오면 주가가 떨어지기 때문에 블록딜을 한다고 하셨는데 그럼 카카오페이는 블록딜을 했는데 주가가 빠졌어요.
네네. 네네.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됩니까?
네. <laughs> 사실 시장에서 정답은 없어서요. 어, 이렇게 일어난 행위를 기존 투자자들과 시장이 어떻게 해석해 주느냐가 향후의 주가를 결정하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 카카오페이 사례로 보면 일단 이대 주주라는 상징적인 위치에 있는 투자자가 지분을 팔았다는 것도 시장에 약간 부정적으로 해석이 됐던 것 같고요. 이제 조금 더 부정적으로 읽혔던 거는 할인율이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통상 블록딜을 하게 되면 시세보다 조금 싸게 거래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네. 네.
이 할인율이 보통 사 퍼센트에서 한 팔 퍼센트 정도 사이에서 움직입니다. 근데 이, 그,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그렇다 보니까 십 퍼센트를 넘기가 좀 힘들거든요, 할인율이.
네.
왜냐하면 파는 사람 입장에서도 십 퍼센트나 손해를 보면서 주식을 팔고 싶지 않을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번 카카오페이의 지분 오백만 주를 넘긴 알리페이는 할인율이 십일 점 팔 퍼센트나 됐습니다.
아.
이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이 할인율을 굉장히 부정적으로 받아들인 거죠. 이대 주주가 주가가 크게 오를 가능성이 그리 높게 보지 않고 이거라도 받고 얼른 팔려고 했구나라는 해석도 좀 가능한 상황이었고요.
네.
어, 더군다나 이 거래를 통해서 주식을 산 투자자라면 어, 블록딜을 통해서 주식을 받아간 사람이라면 그 다음날 바로 이 주식을 들고 와서 시장에 팔아도 십 퍼센트대 차익을 바로 남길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그러니까 그 다음날 바로 이 블록딜이 일어난 물량의 일부가 시장에 조금 흘러나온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일단 받아간 사람들은 일부라도 차익 실현을 해서 향후에 자신들이 가져가야 할 리스크를 줄이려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매물이 좀 쏟아졌고 주가는 많이 빠졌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음. 또 알리페이가 워낙 큰 회사잖아요.
네.
카카오페이보다 훨씬 큰 회사로 <laughs> 제가 알고 있는데 뭐 그런 회사가 카카오페이 이 대 주주였는데 주식을 다 매도를 했다.
네네.
그것도 조금 이렇게 좋은 시그널은 아니었을 것 같긴 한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근데 블록딜의 할인율은 이건 어떤 방식으로 정해지는 거예요?
네네. 어, 사실 주식은 시세가 매일매일 매시간 거래가 이루어질 때 정해지기 때문에 시장에서 팔 경우에는 이 시세에 맞춰서 그냥 팔면 됩니다. 이미 나보다 먼저 거래한 사람들의 거래 가격이 바로 시세를 형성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하지만 이런 블록딜은 대량의 매물을 받아가는 사람 또는 투자자에게 조금 중심이 맞춰져 있거든요. 어, 뭐 대략적인 과정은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블록딜 매물을 가진 매도자가 주관사를 정하고요. 어, 대충 이 정도 매물을 내가 내놓을 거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네.
그러면 주관사가 블록딜에 관심 있는 투자자하고 기관들을 물색하기 시작하죠. 얼마에 어느 정도를 받아갈지 수요를, 수요를 파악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대략적인 수요가 나오고요. 여기에서 이제 할인율이 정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A라는 투자사가 나는 뭐 이백만 주에 얼마에 가져가겠어. 뭐 C라는 회사는 나는 백만 주 얼마에 가져가겠어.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 평균적인 이제 할인율이 거기서 형성이 되거든요.
네.
그거를 팔려고 했던 매도자가 오케이를 해주면 블록딜이 이루어지는 거고요.
음.
아, 이거 너무 할인을 많이 해서 받아가려고 하는데 라고 하면서 거부하게 되면 이제 블록딜은 무산이 되는 상황인 거죠. 근데 이번 카카오페이 사례처럼 할인율이 컸다는 것은 수요 예측에서 별로 인기가 없었다는 얘기이기도 하고요.
음. 아. 네.
보통은 이렇게 할인율이 커지면 매물을 내놓은 매도자가 매물을 걷어들이는 상황이 대부분입니다. 시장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이번에 안 팔고 조금 분위기 좋아지면 조금 더 높은 가격에 팔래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 카카오페이는 뭐 그대로 아마 수요 예측대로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알리페이는 카카오페이 지분 다 판 거예요? 아니면 좀 남겨뒀습니까?
아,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 네.
사실 그 알리페이가 이번에 판 지분의 총량을 보면 오백만 주라고 제가 수량을 말씀드렸는데요.
네.
전체 지분에서 보면 아주 많은 물량은 아닙니다. 어, 알리페이는 기존의 카카오페이 지분 삼십팔 점 육팔 퍼센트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 오백만 주를 팔면서 어, 삼십사 점 칠이 퍼센트로 지분율이 조금 낮아졌습니다. 한 삼 점 몇 포인트 정도, 퍼센트 포인트 정도 내려갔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 대 주주의 지위는 여전히 변함이 없고요.
어, 알리페이 입장에서는 카카오페이 초기 투자자이기 때문에 어, 상장이 된 이후 보통 이제 exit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는데 투자 수익을 일부 실현해야 되는 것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시기를 좀 보고 있었는데 어, 보호예수가 풀린 시점에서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의 십 퍼센트 정도를 처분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어, 이들 입장에서 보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되기도 하지만 다른 주주들 입장에서는 어차피 이 대 주주로 영원히 떠나지 않고 어, 당분간 같이 갈 운명이라면 다른 주주들을 조금 더 배려할 수 있었지 않았느냐라는 아쉬움이 좀 많이 남는 거죠.
네.
그렇다 보니 다른 주주들의 이제 볼멘 소리가 지금 나오는 것이고요.
음.
어, 시장 상황이 이렇게 안 좋으면 시기를 조금만 더 늦춰주거나 뭐 돈이 급한 것도 아닌데 알리페이가 큰 회사니까요.
네.
아니면 할인율이라도 평균 정도에서 아까 사에서 팔 퍼센트 정도에 넘겨줬더라면 이 정도까지 시장에는 큰 충격은 받지 않았을 거다라는 아쉬움이 좀 남는 거래였습니다.
또 뭐 좋게 말하면 이익 실현인데 좀 나쁘게 말하면은 지금 굳이 안 팔아도 되는 거를 팔아가지고 자기도 나중에 손해보는 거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지분이 많이 남아있다고 하니까.
네네.
근데 만약에 이게 그 한 번 그냥 지분 팔고 마는 게 아니라 계속 지분을 이렇게 팔 가능성은 없는 거예요?
어, 이거는 뭐 알리페이의 마음이기 때문에 <laughs> 저희가 있다 없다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음, 전혀 가능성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결국에는 카카오페이 측하고 알리페이가 어떤 협력 관계를 앞으로 더 유지해 가느냐가 가장 큰 문제점일 것 같고요.
음. 예.
당분간은 뭐 이대 주주의 지위를 계속 유지는 하겠지만 서로 협력 관계가 그렇게 많지 않아진다면 알리페이도 이제 카카오페이 쪽에 투자한 것들을 차익을 실현하고 자본 수익을 올리는 쪽으로 포커스를 맞출 가능성도 있죠. 그렇다면 이제 더 적극적으로 어, 협의를 하거나 그게 아니라면 이 이대 주주가 빠져나가는 과정에서도 시장의 충격이 그렇게 많지 않게 카카오페이가 더욱 적극적으로 알리페이하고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고 시장에 충격을 덜 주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는 얘기가 되고요.
음. 네.
어, 다른 거는 만약에 지금 이번에 블록딜을 했지 않습니까?
네.
오백만 주를.
예.
이렇게 한번 큰 지분을 팔게 되면 나머지 지분은 국내 자본법상 백이십 일 동안 매도가 금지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앞으로 사 개월 정도는 추가로 알리페이가 나머지 지분 일부를 시장에 내놓을 수 없는 상황이고요.
네.
사 개월 뒤에나 추가 지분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것이고요.
음.
이거는 이제 정해진 확실한 팩트이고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두 회사의 협력 관계에 따라서는 나머지 삼십여 퍼센트의 지분도 다 다소 줄이거나 아니면 정리할 가능성이 있는데 그거는 조금 더 회사가 협의를 통해서 시장에 큰 영향이 없도록 해줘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이제 블록딜은 시장에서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거래 중에 하나인데 유독 이번에 더 주목을 받는 이유는 어, 카카오페이가 이전에도 이런 이슈를 한번 만들어냈었고 상장 이후에 그 스톡옵션이라는 문제로 주주들한테 좀 욕을 많이 먹었지 않습니까?
음. 네. 아. 네네.
그러니까 주주에 대한 배려책들이 많이 부족한 점이 더욱더 이슈를 되게 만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경제읽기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김치형 경제, 경제전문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김성완의 시사야 일 부 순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전 열한 시 정각 이 부에 다시 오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오십팔 분 날씨.
오늘도 대기 불안정으로 수도권과 강원도, 충북, 전북 북부, 경북 지방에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내렸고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진 곳도 많았습니다. 비나 소나기가 내리면서 오늘 낮 기온이 평년보다 일 도에서 사 도가 낮았습니다.